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오늘은 기상술사에 대해 공개된 내용 중에 시너지 딜러라는 단어 하나에 포커스를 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한다. 우리 뉴뉴비들도 다 알다시피 지금까지 로아의 시너지 딜러라고 공식적으로 못이 박힌 캐릭터는 존재하지 않았다. 워로드의 경우 탱커형 서포터였고 나머지 캐릭터의 경우 그냥 딜러로서 취급되어 왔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캐릭터들의 시너지 스킬의 양이나 질이 똑같았던 건 아니다. 가령 베마, 스커, 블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시너지에 더해 공이속을 올려주는 시너지를 가지고 있고, 블래스터, 스카우터의 경우 잘 쓰지는 않지만 어쨌든 파티 보호막 스킬을 가지고 있고, 기공사와 서머너처럼 정화를 가진 애도 있고, 파티의 바피감 버프를 씌워주는 스킬을 가진 애도 있다. 이렇게 풀어놓고 보면 시너지 스킬을 하나만 가진 애가 오히려 드문 것 같은 생각이 들 수도 있으나 실전성까지 고려한다면 대부분의 경우 시너지 스킬을 하나만 가지고 게임을 하게 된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얘네들이 시너지 스킬을 실전에서 하나만 쓰든 두 개만 쓰든 어쨌든 이미 로아에서는 시너지 스킬의 개수가 직업에 따라 차이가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시너지 딜러로 정해 내려지는 캐릭터는 없었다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 뉴뉴비들도 다 알다시피 기상술사의 경우 공식적으로 시너지 딜러라고 소개하고 있다. 나는 이 시너지 딜러라는 단어가 크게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한다. 첫 번째, 기상술사가 쓰는 스킬들이 각각 다양한 시너지 효과를 낸다는 뜻. 두 번째, 기상술사가 파티에 이로운 버프, 정화, 실드 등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뜻. 자, 그럼 각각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첫 번째, 기상술사가 쓰는 스킬들이 각각 다양한 시너지 효과를 낸다는 뜻. 이 말이 어려울 수 있으나 쉽게 설명하자면 가령 비를 내리는 스킬이 있다고 가정하자. 이 스킬을 그냥 쓰면 말 그대로 비만 내리고 끝이지만 먹구름을 소환하는 스킬과 함께 사용하면 비와 함께 번개가 치는 스킬로 바뀌는 식이다. 마찬가지로 비를 내리는 스킬과 얼음 계열 스킬을 함께 사용하면 이번엔 비가 우박이 되어서 내리는 식으로 A 스킬과 B 스킬을 조합하여 사용했을 때 A 스킬, B 스킬을 각각 썼을 때는 볼 수 없었던 전혀 새로운 C 스킬이 발동 혹은 C라는 효과가 발동되는 경우 우리는 이것을 시너지 효과라고 부를 수 있다. 두 번째, 기상술사가 파티에 이로운 버프, 정화, 실드 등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뜻. 우리 뉴뉴비들은 이쪽의 시너지가 더 익숙할 것이다. 왜냐면 로아에서 시너지라고 하면 보통 그러한 것을 뜻하니까 말이다. 따라서 만약 기상술사가 두 번째 의미의 시너지 딜러일 경우 다른 직업과 비교하여 파티에 더 많은 버프를 줄 수 있다든지 실드를 더 많이 줄 수 있다든지 정화를 써줄 수 있다든지 등 다른 딜러보다 더 많은 시너지 스킬을 보유하고 있을 거라 추측할 수 있다. 이 추측의 경우 도화가를 표현하는 세 개의 문장 중 세 번째, 날씨를 이용한 범위 공격과 파티 지원이라는 문장이 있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추측이라 할 수 있다. 우리 뉴뉴비들은 어떻게 예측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만약 파티 시너지가 많은 캐릭터로 나올 경우 새로운 포지션이 생김으로 인해 게임이 보다 다채로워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다. 그러나 포지션이 추가된다는 건 그만큼 밸런스가 복잡해져서 벨페의 난이도가 올라간다는 단점 또한 존재한다. 또한 시너지 스킬이 많다는 건 곧 파티 디피에스 기여도가 다른 직업보다 높다는 걸 뜻하므로 이 상태에서 다른 딜러와 개인 디피에스가 비슷하다면 기상술사는 그냥 사기캐가 되고 만다. 그러므로 파티 시너지를 많이 가진 캐릭터로 나올 경우 필연적으로 기상술사의 개인 디피에스는 낮게 설정되어야만 하고, 그렇게 되면 순수한 딜러로서의 스페셜리스트를 기대했던 사람들은 크게 반발할 수도 있다. 따라서 일반적인 딜러로 나올 경우에는 큰 고민이 없겠으나 만약 파티 시너지 딜러로 나올 경우에는 좀 더 조심스럽게 캐릭터를 가다듬어줬으면 하는 바람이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